예, 여러분, 래핑맨입니다. 자, 냥코 대전쟁. 자, 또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자, 지난편 시리즈 계속 보시고 재미있어서 지금 이번 편까지 보시는 분은 일단은 좋아요부터 누르고 갑시다. 예. 아, 너무 이 구독자하고 구독자에 비해서 조회수도 너무 낮고 조회수에 비해서도 좋아요도 너무 낮은 것 같아. 사실은 제 책임이겠죠. 예. 진짜 재밌으면은 알아서 누르겠지. 그래도 너무 이 비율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정말 재밌게 보고 있다. 적어도 그냥 돈을 <laughs> 무슨 대가는 치르지 않더라도 칭찬? 칭찬이라기보다는 그래도 수고했다. 예. 그런 의미로라도 자, 일단 누르고 갑시다. 좋아요. 자, 누르고 가는 거야. 양심에 손을 얹고 얼마 안 걸리잖아요. 자, 그래서 좋아요. 자, 누르셨죠? 예. 자, 누르셨다고 제가 믿고요. 자, 지난 편까지는 보자. 싱가포르, 몰디브, 인도, 네팔까지 아주 빠르게 아주 가볍게 통과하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바이네요. 두바이. 자, 두바이 가기 전에 새로운 캐릭터도 영입을 하고 갑시다. 고양이 뽑기에서 옛날에 뽑아놨던 건데, 자, 이거 고양이피쉬. 모양은 좀 엽기적이죠. 예, 마음에 들진 않지만 전투용 고급 캐릭터고 빨간 저격이 엄청 강하대요. 좋았어. 쓰기. 아, 이것도 근데 돈 주고 사야 되는 거구나. 사죠 뭐. 예. 6만 얼마 있었는데 뭐 이런 거 사다 보니까 뭐 금방 다 쓰네. 짠짠. 좋았어. 냥코 저장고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고 뽑기가 있긴 한데 뭐 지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의외로 무모한 일을 하다 보면 용기가 날 수도 있다냥. 저런 거 아주 좋은 말이네요. 예, 저도 아주 동감합니다. 너무 계산하고 막 앞뒤 따져가지고 될 것 같은 일만 하면 일이 뭐 별 큰 일이 재미없어요, 인생이. 잘 안 될 것 같아도 그냥 저질러 보는 거지. 자, 고양이피쉬 레벨업 3까지 해줄게. 2개 하죠, 2개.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주고 편성에 들어야 되죠. 캐릭터 편성. 자, 지금 페이지가 10칸인데 뭐 캐릭터가 그러면은 10개, 20개 뭐 엄청 많다는 얘기구나. 고양이피쉬? 고양이피쉬 되게 비싸다. 800원이다. 여기다가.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 피쉬까지 넣었고요. 자, 또 한 스테이지 또 나가야죠, 앞으로. 두바이 좋았어, 두바이. 두바이까지도 뭐 지금까지 봐서는 갑자기 난이도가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또 신규 캐릭터도 나도 전투용 고급 캐릭터도 하나 구입했으니까. 두바이 역시 상징적인 저런 이슬람 문화와 고층 빌딩이 같이 공존해 있는 모습이죠. 자, 일단 돈부터 확장해놓고 보자. 쟤네들이야 뭐 무서운 애들이 아니니까. 자, 일단은 배틀 고양이 네가 앞에 나가서 좀 조용히 정리 좀 하고 있어. 자, 지금 저런 뭐 강아지 뱀들은 배틀 고양이 하나로도 뭐 해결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생선 고양이, 피시 고양이 한번 내보내도록 해보죠. 나왔어. 드디어. 내 캐릭터지만 참 모양이 참 싫다. 비린내가 날 것 같아. 자, 대포를 뭐 지금 쓸 수도 있지만, 오! 무서워. 한 방에 죽어. 에이, 무조건 한 방이에요, 저런 애들은. 얘 혼자 끝내겠다. 아니죠, 빨간 애가 한 번 나오겠죠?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거 뭐야? 펭귄 나왔어, 펭귄. 빨간 적은 아닌데? 펭귄 대 물고기. 누가 이길 것인가? 오, 펭귄 센데? 자, 일단은 우리도 한번 그럼 전력을 다해서 상대해주기로 하죠. 대포도 한번 쏴주고 쭈잉 빵빵빵빵. 자, 나머지 애들은 한 방에 다 갔어요. 역시 우리가 너무 강해져 있어 지금. 또 나왔다 펭귄. 한 번만 나오는 거 아니구나. 자, 혼자서 막기는 좀 역부족입니다. 너무 강력한 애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성체 에너지가 되게 많다. 5000이야, 5000. 야, 황소는 되게 빨리 와서 좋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히 황제 펭귄이라고 할까? 좀 거대한 펭귄이 나오긴 나왔지만 뭐든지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냥. 그렇죠. 자, 이 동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조금 감사하시다면 좋아요 <laughs> 누르는 거야. 알았죠? 자, 이렇게 해서 싱가포르, 몰디브, 인도, 네팔, 두바이까지 됐고 다음 거 사우디아라비아까지 한번 해봐야 되는데 캐릭터에서 또 구입을 하죠. 예. 이거까지. 고양이새. 고양이새? 개새. 그런 거 있었잖아요. 개하고 막 새하고 합성한 거? 그런 거랑 비슷한 건가? 자, 고양이새 캐릭터 획득 XP 5000. 짠. 자, 고양이새는 어떤 능력이 있나? 체력은 약하대요. 적을 한꺼번에 쓸어버리는 고파괴력의 캐릭터. 아하. 자, 파워업도 여기까지 시켜주고 이제 좀 XP를 모아야죠. 또 아껴 써야 돼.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 도망치고 싶을 땐 도망쳐도 돼. 사람이란 그렇게 강한 동물이 아니니까. 저런 얘기를 외계인 고양이로부터 들으면 좀 이상한데요? 자, 캐릭터 편성. 고양이새. 고양이새 650원이구나. 자, 그럼 배틀 고양이도 좀 빼주자, 이제. 고양이새를 여기다 넣어줘야겠다. 배틀 고양이를 좀 뒤로 빼고, 닌자, 징글 고양이, 징글 고양이를 얘랑 바꿔야겠다. 배틀, 닌자, 황소, 개새, 아, 고양이새, 그 다음에 물고기, 피쉬, 고양이 피쉬, 피쉬 고양이가 아니라 피쉬, 고양이 피쉬. 자, 이렇게 해서 팀을 꾸려가지고 사우디 아라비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밤빠밤빰빰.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사막에 유전이 있구나. 일단 처음부터 이제 하마가 나온다. 이제 하마도 뭐 대단한 캐릭터가 아니게 돼버렸어요. 자, 일단은 너희들이 좀 나가서 막아주고, 자, 앞에서 방어용으로 이런 좀 약한 애들이 좀 막아주고, 그 다음에 고양이 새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 새 한번 가봐. 빠바. 고양 언제 하는 거야 공격을? 고양이 새 전체 공격을 한다며. 좀 기다려볼까요? 예. 날개로 이렇게 푹푹 찔리는 것밖에 없는데? 저게 전체 공격인가? 이러다 게임 끝나겠는데? 저거 하마 나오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나봐요. 이렇게 끝나? 아, 내가 너무 조잡한 석유. 적 캐릭터 도감이 해방됐대요. 뭐가 이제 많아졌다. 멍뭉이. <laughs> 냥코를 제멋대로 라이벌로 생각하는 진돗개. 냥코의 생일은 잊지 않고 있대요. 친구네 친구. 위에 있는 거 봐. 저기 저렇게 많아. 그럼 우리도 캐릭터가 저만큼 있다는 얘기 아니야? 잊지 않고 생일 잊지 않고 챙기는 상냥한 면도 있고요. 실은 매년 인서울을 노리는 수험생이라고? <laughs> 아, 지금 지구에 살고 있는 게 사람이 아니라 개인가 봐요. 개 뭐 이런 애들이. 넬름이, 뱀처럼 보이는 뱀. <laughs> 무늬는 수채화 물감으로 그렸대요. 아, 물에는 약하대. 하지만 이 사실은 게임과 관계없으므로 주의. 놈놈놈. 혼자는 찌질해 보일 것 같아서 세 명이서 뭉침. 인터넷 냥코 대전쟁 응모 이벤트로 결성되었다. 셋 다 돈이 많다는 게 함정. 하마양. 힘도 체력도 자신 있는 하마. 한 번에 다중 공격하는 위험한 녀석. 참고로 하얀 이빨은 임플란트야. <laughs> 자, 돼지 새끼. 새끼 돼지도 아니고 돼지 새끼야. 애칭으로 부르고 있지만 암컷이고요. 본인은 이 별명을 인정하지 않고 있대요. 선탠을 해서 몸이 빨갛고, 본명은 엘리자베스, 영국 출생. 재키 팽. 쿵푸 영화에 감동받아 오로지 책으로 쿵푸를 배웠다. 헐리우드 데뷔를 목표로 매일매일 수행에 여념이 없다. 아, 고릴라 저씨. 험상궂은 얼굴 때문에 동물원에서 추방당한 고릴라. 백수가 된 후로부터는 <laughs> 술과 도박에 빠져 살고요. 이거 바다 레오파드, 빨간적. 냥코 대전쟁에 참가하고 싶어 상경한 바다표범. 튀고 싶어 하지만 좀처럼 주목받지 못해서 몸을 빨갛게 칠했고. 여기까지가 이제 나오고 뒤는 아직, 와, 엄청 많다.
자, 이렇게 됐네요. 보물 한번 볼까? 자, 이게 두 개. 싱가포르하고 인도. 이거는 내가 노가다에서 해야 되는 거고. 여기도 네팔, 두바이, 케냐? 마다가스카르? 자, 하긴 이제 맞네. 이제 노가다가 남았어. 여기를 계속 플레이하면서, 예, 보물들을 얻어가지고 능력치를 올려야 되고요. 재밌었네요. 예. 자, 제가 혼자 뭐 노가다 할 수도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아프리카 TV 방송하는 준비가 거의 다 돼서 생방송 노가다 방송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좋습니다. 예, 냥코 대전쟁 이번 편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예, 또 쿠키런, 또 레고 마블 슈퍼 헤어로즈 캐릭터, 또 냥코 대전쟁도 계속 이어지니까 기대해 주시고 계속해서 구독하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